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안산으로 가고 있고 시공해드릴 차종은 더블유 이일삼 바디의 벤츠 E클래스 차종입니다. 자, 하늘을 보시면 비가 많이 온 다음이라서 그런지 하늘이 참 맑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어, 고객님 차량에 가고 있습니다. 자, 더블유 일십삼 바디의 벤츠 E클래스 참 좋은 차고 명차입니다. 어, 그런데 제일 아쉬운 한 가지, 전동 트렁크가 어, 옵션으로 없다는 것. 그래서 고객님들이 많이 불편해 하셨는데요. 이제 명차의 어, 편리함을 더 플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되셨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산방문 더블유 이일삼 벤츠 E클래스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열린 버튼 그림이 있습니다. 이삼백 같은 경우에는 이 버튼을 한 번, 두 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누르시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 부분 손잡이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닫아 주셨어야지만 됩니다. 외부 순정 버튼을 누르셨을 때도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는 버튼 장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손, 손잡이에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닫아 주셨어야지만 됩니다. 자, 실내에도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으신데요. 자, 이 버튼을 당겨 주셨을 때 트렁크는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을 때 이 버튼을 아무리 당기시더라도 트렁크는 어떠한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닫으실 때는 동일하게 뒤로 가셔서 이 부분에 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눌러서 닫아 주셨어야지만 됩니다. 자, 그럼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안산방문 더블유 이일삼 바디의 벤츠 E클래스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습니다. 여기 스마트 키에 보면 열린 버튼 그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딱딱 이렇게 두 번 눌러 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순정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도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 있으신데요. 자, 이 버튼을 일 초, 이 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일 초, 이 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일 초, 이 초 당기셔서 트렁크를 열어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으로 트렁크를 닫으실 수 있습니다. 실내 버튼, 스마트키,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